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영상으로 마인크래프트 번외편, 네, 마인크래프트 돌아오고, 이제 제가 이제 다시 시작하는 마크 서버예요, 여기가. 네. 그런데 제가 사실상 너무 안 보여줬단 말이에요, 여기를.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네, 여기 건축물 다 둘러보기 위해서입니다. 일단 첫 번째 캠핑장이에요. 이거 할로윈 때 거 안 치워놔 아직. 나중에 치우고. 네, 캠핑장인데, 캠핑장, 여긴 동굴, 그리고 여기는 놀이터에다가 엘리베이터, 저희 집, 편의점에다가 지옥문에다 슬리퍼, 그리고 판다하고, 네, 아마딜로를 키우고 있죠. 그런 다음에, 네, 여기는, 네, 경험치 얻는 곳, 감옥도 있고, 감옥 뭐 엄청 좋아요. 네. 은근 건축물이 많아갖고 저 멀리 있는 곳부터 찾아야 돼요. 여기는, 네, 아쿠아리움이에요. 아쿠아리움이고, 여기서부터, 네, 이거는 헬프 집이에요. 헬프 집. 이건 뭐 나중에 영상에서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이건 거북이의 집입니다. 이것도 나올 거예요. 이게 지금 저 외출 중 영상 알죠? 그 두 사람의 강아지가 사는 그 집입니다. 네, 한 명은 가보도 있고, 그 다음, 네, TNT 집입니다. 이거는 뭐 생략. 닭하고 토끼도 키우고, 우체국에다가 아파트도 있거든요. 네, 저기 위에 있는 건, 네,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네, 이제 이거는 아파트는 나중에 따로, 네, 따로 영상으로 많이 올릴 거예요. 그거는 뭐 해주고, 아, 그리고 이거 점프맵인데, 이거 만든 사람 집이, 예, 이 집 사람자가, 네, 만들었어요. 은근 길거든요? 자, 네, 이렇게 끝. 그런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 그 옆에 뭔가 있잖아요? 이거 보시면, 네. 삼리배던체 기지, 연마을, 고대시티, 연마을 2, 바다신전, 연마을 3, 연마을 4까지 제가 다, 네, 노동력. 솔직히 말할게요. 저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이 서버 만들었어요. 잠깐만. 난 이걸 만들지 않았는데? 누가 내 걸 따라했네? 집을 쳐들어가 봐야겠어. 쳐들어갈 필요가 없겠어. 아무튼 여기는 이제 또 외출 중 사람들 중 한 명의 집. 이제 여긴 눈사람. 네, 저번에 여기 폐교 났는데, 네, 폐교 아닙니다. 네, 얘 사실상 그냥 폐교하고 적어 놓은 거예요. 안에는 깔끔하게 다 있거든요. 이제 시계도 있고, 이제 또 저쪽으로 해서 마을이 있고, 예, 제가 또 마을 쪽으로 온 거에 또 마을이 있고, 여기 드워프 있고, 놀이터는 설명했나? 아, 설명했고, 여기 엔더시티, 엔더 들고 잡아가는 곳.
대충 이 정도인가? 아니, 내가 설명을 안 한 게 있는데. 아, 그게 뭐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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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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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여기였지? 오케이. 네. 비밀 장소. <laughs> 네. 비밀 장소입니다. 아무튼 마을이 이 정도가 있는데 사실상 아직 <laughs> 보여줄 게 많아요. 그 열차에 있던 살인대전사 바다신전, 이제 저희가 말했던 기지에다가 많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거는 다음에 상황극 영상에서 보여줄 겁니다. 아무튼 간에 앞으로 마크도 영상 많이 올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